주어진 시간 동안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요.
강남구가 사단법인 한국엔젤투자협회와 6일 오후 1시 역삼동 팁스타운에서 청년 구직자와 스타트업을 위한 2018 스타트업 채용 페스티벌을 개최했습니다.
이 스타트업 생태계, 이 스타트업 제가 굉장히 빠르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뭐 20분이 있는데 180장이 있어요. 그래서 빨리 넘어가야 돼요.
이번 행사에는 굿게임즈, 우아한형제들, 바로고, 쿠엔즈버킷, 힉스컴퍼니 등 49개 업체가 참여했는데요. 스타트업들은 사전 및 현장 신청자를 대상으로 200여 명 규모의 채용 면접을 진행했고, 스타트업 취업 토크 콘서트, 채용 부스, 채용 설명회, 투자 상담 부스 외 다양한 이벤트가 마련되었는데요. 취업 토크 콘서트에는 임정욱 스타트업 얼라이언스 센터장과 이두희 멋쟁이 사자처럼 대표, 이충재 왓챠 매니저가 연사로 나섰고, 지문으로 알아보는 적성검사와 인공지능이 알려주는 AI 자소서 분석 등이 진행되었습니다. 이번 행사를 통해 스타트업의 채용과 청년들의 취업이 활성화되길 기대합니다.